갑자기 네이버에서 먼저 세븐 English 동영상 강의 시작합시다. 제작합시다. 라고 선포했다. 이 말이 나온 지 약 십 일 이내로 강의 준비와 촬영이, 촬영을 끝냈고 며칠 후에는 홈페이지에 공개되었다. 이틀 동안 연속으로 강의했지만 피로를 느낄 줄 몰랐고 목소리도 변하지 않았다. 정말 나 스스로도 아, 놀라, 놀라운 일이었다. 사업은 건강이 있어야 한다더니 그래서 하는 말이구나. 사업뿐일까? 인생 전체가 건강이 결정한다고 해야 할 것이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고. 건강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이 세상엔 건강한 사람의 것이라고. 막 이런 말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내 병은 내가 고치고 내 가족은 내가 지킨다. 제가 자정요법을 알고서 이런 글을 안 쓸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잠시 후에 나올 것입니다. 제이씨와 나는 근무 중에도 툭하면 자정요법 이야기를 했다. 서로의 체험담과 정보를 주고받았다. 그는 나보다 항상 앞섰다. 자정요법으로 자신과 가족의 병을 보살핀다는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서로의 경험담을 교환했다. 그들도 모두 나처럼 자정요법을 만나서 구원받은 사람들이었다. 이거 뭐 구원받았다는 말이 옳은 표현일 것입니다. 두통으로 오랜 세월을 고생했던 엘씨, 이분은 오십 대 남자입니다. 엘씨는 머릿속에 있던 바위 덩이를 치워버린 느낌이죠 라고 말했고, 주부 에스씨는 여기에 등장하는 사람의 이름을 공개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위장병 때문에 복부에만 자정요법을 반복했더니 어깨통과 허리통도 함께 사라졌고 온몸이 가벼워졌어요 라고 했으며, 대명동의 피씨는 내가 나이가 나이에 비해서 얼굴이 고운 것을 이웃 사람들이 몹시 부러워해요. 이유도 모르면서 말이에요 라고 말했다. 송현동의 에이치씨는 나는 교통사고로 온몸이 다 망가졌었는데 지금도 내 몸은 머리도 다리도 곳곳에 쇠를 박아놓았어요. 하지만 자정요법을 알게 되어 이렇게 멀쩡하잖아요. 우리끼리니까 터놓고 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말해도 이해를 못할 거예요. 사람들은 자정요법이 좋다는 것을 체험으로 알기는 하지만 어떤 원리에 의하여 어떤 과정으로 병이 치유되는지 충분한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 이유는 먼저 해본 사람이 좋다고 하니까 덩달아서 해보니까 좋더라. 아, 그러나 왜 좋은지 그 이유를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를 한다 해도 남에게 설명하여 설득하기는 너무 힘들다고들 말한다. 많은 시간과 정성이 필요하고 귀찮다는 상대방을 끈질기게 붙들고 설득하려는 노력이 없으면 전파할 길이 없다. 아, 나도 마찬가지다. 아버지에게 제시를 한의사라고 속였던 것도 아버지를 설득할 방법이 달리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여러가지 과학적인 자료를 수집하여 체계적이고 쉽게 설명하는 방법을 찾아내기로 마음먹고 현대의학의 기초와 자정요법을 포함한 민간요법에 관련한 여러가지 서적과 인터넷 백과사전으로 공부를 하였다. 자다가도 잠이 깨면 벌떡 일어나서 불을 켜고 공부했다.
영어 사업으로 만나자는 사람들이 있어도 거절하거나 제이씨가 대신 만나게 했다. 자정요법을 연구하기 위해서다. 아, 정말 저는 여기에 반 미쳤습니다. 가족을 도시에 남겨두고 나 혼자 시골로 이사하려던 마음이 언제 사라져 버렸는지 마음과 몸은 항상 개운했다. 몇 군데 부동산 중개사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 일전에 주문하신 전원주택을 구해놓았으니 한번 와보시고 뭐 결정을 하십시오. 뭐 이런 이야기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전원생활은 포기했으니 이젠 전화하지 마세요. 아, 저는 또 아버지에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버지의 두통을 고친 사람은 사실은 한의사가 아니고 저와 함께 일하는 동료입니다. 직장 동료입니다. 저도 그 사람처럼 할 수 있으니 이제부터는 아버지의 건강을 제가 직접 보살펴 드리겠습니다. 예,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사람이 한의사가 아니라는 것을 나는 이미 눈치를 채서서 그런 짓은 의사가 하는 게 아니야. 아무나 할 수 있는 게야. 내 두통이 일시적으로 사라진 것이겠지. 경과를 더 지켜본 다음에 하자. 물러가거라. 며칠이 지나도 두통은 재발하지 않았다. 그제 아버지는 잔뜩 의심하면서도 자정요법에 몸을 맡기셨다. 소화불량, 간기능, 옛날에 오토바이 교통사고의 후유증으로 인한 허리 통증, 두 달 전에 수술했던 백내장이 재발하는 것인지 눈이 또 침침해지고 눈물이 흐르는 증세, 이제 내가 자식된 도리로서 가끔 아버지를 찾아뵙고 자정요법으로 보살피는 동안은 아마 차후 이십 년 정도는 건강하게 더 사실 것이라고 생각했다. 미국의 대부호 록펠러는 병으로 죽음에 임박하여 내 생명을 일 년만 더 연장하여 주는 사람에게는 전재산의 절반을 주겠다고 매스컴으로 발표했다고 한다. 사람은 백 년을 살아도 일 년만 더 살았으면 하는 것이 사람 마음이겠죠. 아버지가 자정요법에 몸을 맡기셨던 것은 자정요법을 믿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시술 방법이 너무도 간단하고 위험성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다. 이발사에게 이발을 맡기는 것보다 더 안전한 일이다. 이발사는 가위라도 들었, 들었으니 무섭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이 자정요법은 뭐 아무런 그 어떤 무서운 게 없고 에, 불안한 게 없습니다. 너무도 간단하고 단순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 한편 정상적으로 건강해 보이는 아내와 아들은 자정요법을 전혀 믿으려 하지 않았다. 뿐만 아니라 나의 설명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다. 코웃음만 쳤다. 그게 그렇게 좋은 거라면 이, 이 세상의 의학 박사들이 그런 걸 몰라서 안 한답니까? 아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화가 났다. 아내와 자식이 감히 나의 말을 비웃다니. 하지만 아내와 자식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당연한 것이다. 영어 강사에 불과한 남편이 감히 의학을 말하다니. 종합병원에서도 못 고치는 병을 고칠 수 있다고 헛소리를 하다니. 혹시 갑자기 정신이 이상해진 건 아닐까? 잡아가라고 정신병원에 연락하지 않은 것만으로도 다행이라 생각해야 하겠습니다. 아내와 아들에게 나는 그동안 일어났던 일을 모두 설명해 주어야만 했다. 제이씨와 함께 아버지의 병환을 고쳤던 일과 나 자신이 이렇게 기운을 회복하여 동영상 강의를 제작했던 것도 자정요법의 결과이고 이제는 하루 종일 일을 해도 피로를 못 느낀다는 이야기도 아내와 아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래도 의심스럽다면 지금 당장 아버지께 전화해서 확인해 보라고.
그제서야 아내도 믿기 시작했다. 한 집에 사는 가족이지만 상세히 설명해주지 아니하면 서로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는 것이 현대생활이죠. 자정요법의 이치로 본다면 모든 사람은 환자다. 아내와 아들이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지만 언젠가는 중환자가 될 온갖 질병의 불씨를 지금 안고 있음이 명백하다. 그 당시 나의 그 같은 생각은 바로 적중되었습니다. 아내야, 아들아, 여기 엎드려 봐라. 진찰 좀 해야 되겠다고 했더니 오늘은 두고 다음, 다음 주에 하면 안 돼요. 아직 믿음이 약하고 질병에 대한 두려움이 은근히 깔려있다. 지금 하고 치우자. 어서 이리 와서 엎드려봐. 잠깐이면 돼. 아들은 제 방으로 도망치고 아내가 먼저 내 앞에 엎드렸다. 진단 결과 나는 또 한 번 놀라고 말았다. 건강한 줄로만 알았던 사십 대 아내가 이렇게 중환자일 줄이야. 시술 후 아내는 많은 소변을 보았고 그날 밤 유달리 편안한 잠을 잤다. 아내는 자정요법을 상당히 믿게 되었고 아들도 아내의 설득으로 결국 내 앞에 몸을 맡겼다. 대학생으로 밥 잘 먹고 학교 잘 다니는 청년이지만 자정요법을 공부한 내 눈에는 불쌍한 환자로 보였기 때문이다. 얼굴에 여드름이 있고 얼굴색이 좀 어둡다는 사실만으로도 환자로 진단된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는 순간부터 질병을 잉태하여 키우기 시작한다는 것이 자정요법의 공부를 시작한 나의 시각이었다. 그 질병이 점점 자라서 결국엔 누구나 죽음에 이르는 것이다. 사람에 따라서 그 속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 십팔 세, 십구 세 시절에 나는 머리에 심한 비듬이 있었다. 방바닥에 신문지를 깔아놓고 빗으로 머리를 긁으면 아, 생각만 해도 정말 몸서리 친다. 그리고 그 시대의 까까머리, 까까머리가 스님머리입니다. 까까머리로 머리를 감으면 그 시대 학생들은 머리를 짧게 다 했었죠. 까만 교복을 입고 그랬지 않습니까? 자, 머리를 감으면 짧은 머리카락이 대야에 무수히 쏟아지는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다. 나뿐만이 아니고 많은 학생들이 그랬다. 그 시대의 학생모, 교모라고 하고 모자입니다. 학생 모자 때문이라는 유행도 있었다. 이제 알고 보니 그것이 성장기의 학생에게는 무서운 병인 것을. 비듬과 탈모는 공부, 학업 성적, 시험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심하다. 질병의 문턱에 들어선 것이다. 가만히 돌이켜본다면 아들이 초등학교 시절부터 코피도 가끔 흘렸고 감기 증세가 왔다 하면 기침을 많이 했었다. 학교 가을 운동회 달리기마다 삼 등 안에 들어본 적이 없다. 지금은 대학생으로 체격도 표준이다. 내가 출판업을 하기에 아들에게 책을 나르는 일을 시켜보면 별로 힘을 못 쓴다. 요즘 젊은이들이 대부분 그렇다고는 하지만 아들을 눕혀놓고 자정요법으로 복부를 진찰하니 소화기관에는 큰 문제가 없었다. 하지만 어딘가에 문제가 있으면 틀림없다고 생각하고 그 당시는 경험도 부족했고 자정요법을 깊이 공부하지 못했던 상태였습니다. 몸을 뒤집어서 엎드리게 해놓고 등을 진찰하니 난 정말 기절할 뻔하였다. 신장의 기능이 엉망이었다. 어린 학생이 신부전증이나 골수암으로 사망하는 사례는 주변에도 얼마든지 있다. 소아당뇨병, 소아암이라 하더니 너는 청소년 신장 환자이구나. 하나뿐인 자식을 하마터면 잃을 뻔하였구나. 저는 정말 그때 예, 아찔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자정요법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어, 나의 아들에게 어떤 일이 발생할지 그 알 수 없는 일입니다. 평소 기침을 많이 하던 이유도 명백히 밝혀졌다. 나이에 비해 표정이 맑지 못했던 이유도 성격 탓이라 생각했는데 피부가 비교적 검은 이유도, 아들은 고등학생이 되면서부터 다리에 시커먼 털이 많았는데 겨울에 내의를 벗으면 다리에 털이 많이 빠지거나 부러져서 겨울 내의에 새까맣게 묻어나오는데 세탁 전후에 이것을 번번이 제거하느라고 넓적한 접착 테이프를 사용하던 아내의 모습을 종종 목격했는데 모든 이유가 이제야 명백히 드러났다. 그럼 그렇지. 원인 없는 결과가 없는 법이지. 자정요법 덕분에 아버지를 살렸고 외아들도 살렸고 나 자신도 살게 되었다는 생각에 말로 표현 못할 기쁨을 느꼈다. 하늘에 감사할 따름이다. 성급한 생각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들에게 나 이제 내 소중한 아들이 평생 가야 할 길을 찾았다. 바로 이것이다. 자정요법으로 세상 사람들의 병을 고치고 건강을 지키는 유능한 의료인이 되어라. 스스로 실천하고 세상에 널리 알리는 일이야. 아, 그랬더니 아들은 아무 대답도 안 했습니다. 아들은 별 관심이 없는 듯 대꾸가 없었다. 아들아, 이리 와, 와서 아빠 등 좀 봐줘. 내가 하던 대로 하면 돼. 자정요법은 벌써 아들에게 전수되기 시작한 것이다. 복부는 물론 나 스스로 할 수 있지만 아들도 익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네가 군에 입대하면 너의 의술을 중대장, 대대장에게 자랑하고 전 부대원들의 건강을 보살피도록 하여라. 의료장비도 필요 없고 병상도 필요 없으니 얼마나 좋으니. 아, 네가 그렇게만 한다면 넌 군생활을 보람있고 재밌게 하는 거야. 알겠니? 아들이 워낙 과묵하고 부모의 지시에 순종하는 유형이 아닌지라 쉬운 대답은 기대하지 않았는데 알았어요 아빠. 아마 이렇게 대답이 나왔습니다. 사십 대 아내의 얼굴에 오래전부터 선명하게 깔려있었던 기미가 이제는 많이 사라지고 나의 양쪽 귀 밑 목에 검은 게 집단처럼 흉하게 자리 잡던 검은 점들, 손끝으로 쓰다듬으면 까칠까칠하게 느껴지던 검은 점들이 희미하게 변하면서 사라지기 시작했다. 사십 대에 이르러 노랗게 가늘어졌던 머리카락이 이제 다시 검고 굵게 변하였다. 신기하다는 생각보다는 당연하다는 생각을 했다. 아들도 무뚝뚝한 말투로 나 이제 빗질해도 머리카락이 안 빠지는 것 같아요. 머리카락만 그러니 다리털은 어떻고? 아들의 시커먼 다리털도 이제는 부드러워졌고 아, 빠지지도 않는다고 했다. 검은 얼굴과 여드름도 많이 변했다. 이제 치료의 시작에 불과한데 이제 내 가족의 건강은 내가 지킨다. 네, 저는 이런 감정을 가졌습니다. 한편 사무실 동료 제이씨는 요즘 난리다. 평일 퇴근 시간부터 주말까지 자신의 홀어머니를 비롯하여 이모, 친구, 집안 어른들, 환자들을 만나느라고 분주하다. 자정요법을 맛본 후에 그들이 보여주는 태도가 재미있다고. 또 다른 환자가 있으니 만나달라는 요청이 귀찮지만 재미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너무 많은 환자들이 소개로 몰려오니 냉정히 거절할 수밖에 없었다고. 몇 년 전에 지병으로 돌아가신 아버지를 생각하며 제이씨는 눈물을 글썽거렸다. 자정요법을 진작 알았더라면 그땐 자정요법이 있는 줄, 줄을 꿈에도 몰랐었다.
이 자정요법에 대한 나의 체험담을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배우기 쉽고 간편하고 돈 안 들고 시간 적고 자유롭다. 자정요법은 대부분의 경우 한 번의 시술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가벼운 두통은 단 한 번 시술로 끝날 수도 있지만 심한 두통이라면 이 회 내지 삼 회의 시술이 필요하다. 위장병은 일주일 간격으로 한 번 내지 네 병 정도이다. 그런데 사람에게 병이 있다면 딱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다. 신장이 나쁘면 간도 덩달아 나빠지고 위장병을 비롯하여 각종 피부병과 관절염, 골다공증, 당뇨병 등등 백 가지 병과 연결된다는 것이다. 특히 나이 먹은 사람은 이미 여러 가지의 병에 걸려 있습니다. 현대의학의 방법과는 너무도 차원이 다르다. 여기서 말하는 시술은 민간요법이며 의사들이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다. 자정요법은 한 번 시술하면 한 번만큼의 효과를 보고 두 번 시술하면 두 번만큼의 효과를 본다. 예를 들어서 지독한 두통이나 위장병, 신부전증 등은 한 번만 시술하면 당장 느낌이 온다. 두 번, 세 번 시술하면 더욱 느낌이 온다. 그러나 한두 번의 시술로는 전혀 효과를 거두지 못하는 병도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뭐겠습니까? 관절염이나 골다공증 등이다. 다시 말해서 뼈계통의 질병이다. 손상된 뼈가 회복되려면 최소한 삼 개월이 지나야 한다. 그렇지만 뼈가 아프다는 사람에게 뼈 자체를 치유해주는, 치료해주는 일은 절대로 없다. 이 자정요법에서 뼈 그 자체를 건드리지는 절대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이 골다공증이나 관절염, 이거 뼈에 관련된 병이죠. 그러나 뼈 그 자체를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 뼈는 가만히 두고 어혈만 제거하여 피만 돌게 하면 뼈는 자동으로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뼈가 부러졌다면 뼈를 직접 치료해야 하는데 그런 경우는 자정요법이 할 일이 아니고 현대의학의 성형외과 같은, 같은 곳에서 할 일이다. 이것이 현대의학의 위대한 측면이다. 자정요법은 모든 질병, 세균성과 순환기성 질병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질병을 치유한다. 그러나 자정요법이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교통사고 등으로 인한 부상, 부상이다. 부상과 질병은 다른 것이다. 그러나 일단 부상의 응급치유가 끝나고 나면 자정요법 역할이 결정적으로 중요하다. 상세한 것은 뒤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뇌졸중, 뭐 중풍이나 뇌경색입니다. 뇌졸중이나 급체 등으로 쓰러졌을 땐 자정요법으로 응급조치를 하면 그 무엇과도 비교 못할 놀라운 효과를 본다. 이 자정요법이 응급조치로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 두 가지의 공식을 암기해야 한다. 자, 암기할 공식 한번 해보십시오. 장기 하나가 고장나면 백 가지의 병을 일으킨다. 장기 하나가 고장나면 여러 가지 병이 일어납니다. 피부병과 뭐 두통과 골다공증, 관절염, 뭐 가려움증 여러 가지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또 하나, 한 가지 병은 하나 이상 네 가지의 장기의 원인이 있다.
아, 예를 들어서 얼굴색이 나쁜 병이 있다면 그 사람은 위장이 나쁠 수도 있고 신장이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동시에 나쁘기 때문에 얼굴이 나쁜, 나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굴색이 나쁜 사람은 적어도 한 가지 내지 네 가지의 장기의 원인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음과 같이 바꾸어도 된다. 한 가지 장기를 고치면 백 가지의 병이 낫는다. 그렇죠. 또 한 가지 병을 낫게 하려면 한 가지 이상 네 가지의 장기를 치료해야 한다. 예, 간단하죠. 장기 하나가 고장나면 백 가지의 병을 일으키기 때문에 고장난 장기 하나를 치료하게 되면 백 가지 병이 치료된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신장이 고장나면 백 가지 병을 일으킨다. 따라서 신장을 치료하면 백 가지 병이 물러간다. 또 예를 들어 골다공증, 관절염의 원인은 신장, 간장, 위장에 이상이 있기 때문이며 따라서 관절염 하나를 고치려면 신장, 간장, 위장 세 가지 모두를 치료하여 기능을 회복시켜야 한다. 예, 이렇게 보아야 합니다. 마지막 암기할 공식이 있습니다. 장기가 고장나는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 장기의 모세혈관이 어혈로 막혀서 피가 안 돌기 때문이다. 어혈을 제거하면, 즉 모세혈관을 열어주게 되면 백 가지 병을 고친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자, 이상과 같으므로 자정요법을 한번 맛본 사람은 신체의 이곳저곳을 자꾸 들이밀면서 이것도 손봐달라 저것도 고쳐달라 하면서 마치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 같다. 배운 대로 스스로 하면 될 것을 이론학습을 조금만 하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을.